<clears throat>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네가 사준 곰인형을 패도 엉엉 울어봐도 후련하질 못해. 함께 산 핸드폰을 버리고 네가 사준 백을 반지 빼고 중간 다 벗어도 널 잊지를 못해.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. 사랑이 이런 건지 몰랐어요. 아무런 얘기도 하기 싫고 아무런 전화도 받기 싫어. 사랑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. 100년을 사랑한 게 아닌데 100일을 겨우 넘긴 너인데 숟가락만 들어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. 세수하다 모르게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. 자꾸 네 생각이 나. 울고 울어도 눈물이 나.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앨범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돼 안돼 안 된단 말야. 모아둔 사진을 지우고 네가 준 편지 찢어봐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도 안돼 안돼 안 된단 말야. 친구도 만나보고 남자도 만날게. 밥도 잘 먹어보고 술도 좀 마실게. 근데 또 웃긴 게 해볼 건 다 했는데 노리는 게 그것만 안 돼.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. 사랑이 이런 건지 몰랐어요. 아무런 얘기도 하기 싫고 아무런 전화도 받기 싫어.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. 힘든 건지 몰랐어요. 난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1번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돼 안돼 안 된단 말야. 모아둔 사진을 지우고 네가 준 편지를 찢어봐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도 안돼 안돼 안 말야. 친구도 만나보고 남자도 만날게. 밥도 잘 먹어보고 술도 좀 마실게. 근데 또 웃긴 게 해볼 건 다 했는데 널 잊는 게 그것만 안 돼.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네가 사준 곰인형 앞에도 엉엉 울어봐도 후련하지 못해. 난.